올해 초 인천에서 오랫동안 결석한 초등학생이 숨진 일이 있었습니다. 이후 정부가 장기 결석 학생을 전수조사했고 오늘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장기 결석 학생 육천여 명 가운데 스무 명에 대한 아동학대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신지원 기자.
네, 사회정책부입니다.
네, 장기 결석 학생이 전국에 얼마나 있는 걸로 나왔습니까?
정부가 지난 삼월부터 사월까지 전수조사한 결과 전국의 유치원과 중학교, 특수학교에서 이유 없이 장기 결석한 학생은 육천팔백칠십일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가운데 스무 명은 아동학대 정황이 발견돼 경찰 수사로 이어졌는데요. 피해 아동 네 명에 대한 사건은 검찰에 송치됐고 나머지 열여섯 명에 대한 수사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앞서 지난 이월 인천 남동구에서 홈스쿨링을 이유로 장기간 학교에 나오지 않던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부모의 학대로 숨진 사건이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정부가 장기 미인정 결석 학생의 안전 상태를 대면으로 전수조사하게 됐습니다. 그 결과 지난 삼월 한 달간 특별한 사유 없이 칠 일 이상 결석한 학생들은 초등학교에서 사천오십삼 명, 중학교에서 이천팔백십삼 명이 확인됐습니다. 특별히 이상 징후가 신고된 학생은 쉰아홉 명이었지만 이 가운데 서른아홉 명은 특별한 범죄 정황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아동학대 피해 학생들에게 전문 심리 상담과 학습 지원 등을 지원하고 다른 취약 아동들에게도 교육 지원과 심리 정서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교육부는 앞으로 매년 두 차례 장기 미인정 결석 학생의 안전점검을 정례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또 교육청 등 유관기관과 함께 상담 치료 등 피해 지-, 회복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사회정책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